세 번째로, 맨날 목사가, 목사가 맨날 여러분한테 이야기하죠. 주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될 날을 내다보면서 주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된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제가 맨날 이야기하죠. 곤고한 날 환난의, 곤고한 날 환난의 때는 하나님이 심판의 날입니다. 요한계시록, 요한계시록 전체는 뭡니까? 어, 백보좌 심판, 어, 예수 그리스도의 최후 심판, 그리스도의 재림과 최후 심판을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꼭 기억해야 됩니다. 산자나 믿는 자나, 어? 여러분 어, 예수 안 믿는 자나 예수 믿는 자나 살아있는 자나 죽은 자나 다 마지막 날에, 마지막 날에 어, 요한계시록 표현대로 마지막 날에 예수님 심판대 앞에 어, 다 서게 되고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천국으로, 지옥으로. 곤고한 날에 주님의 심판이 있다. 곤고한 날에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어미하신 심판대, 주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자기 죄를 자백한다고 했어요. 그냥 자동적으로, 어? 자동 테이프처럼 자동적으로 자기 죄를 토설한다고, 어, 주님 앞에서 자기 태어나서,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자기 죄를 다 토설하고 고백한다고 그랬어요. 두려워해야 됩니다. 두려워해야 됩니다. 주님의, 주님의 심판대 앞에 서는 것을 두려워해야 됩니다. 불신자는 말할 것도 없고 우리 신자들도 두려워하는데 우리 신자들이야 지옥 심판이 아니잖아요. 우리 신자들이야 상급 심판이죠. 그 불신자들은 그 어미롭고 그 두려운 주님의 심판대 앞에 바들바들 사시나무 떨듯이, 왜? 그들이 알고 있단 말이죠. 지옥에 떨어질 것을. 그래, 그 지옥 갈 영혼을 갖다가 어, 우리가 어, 어떻게 해요? 상급 심판으로 천국으로 인도해야 할 책임이 있지 않느냐. 자, 네 번째로, 오늘 네 번째로 무엇을 보아야 합니까? 곤고한 때 천국을 내다볼 줄 알아야 됩니다. 아, 중요한 말. 주님과 함께 천국을 내다보아야 합니다. 곤고한 때, 따라합시다. 곤고한 때.
곤고한 때, 곤고한 때 천국을 소망합시다.
따라하세요. 곤고한 때 천국을 소망합시다. 곤고한 때 우리는 천국을 소망해야 됩니다.
왜? 인생의 마지막은 육체의 죽음이기 때문에. 자, 종말론에 보면 개인의 종말이 나오고 우주적 종말이 나옵니다. 우주적 종말이라 할 때는 세상의 종말을 말하는 거예요. 우주 전체, 이 지구촌 전체의 종말을 말하는 것입니다. 개인의 종말은 죽음입니다. 그 죽음이란 실존은 실상 곤고한 날입니다. 신자들은 그 곤고한 날을 맞을 때 주님과 함께 거할 내세, 주님과 거할 천국을 쳐다보며 스데반 집사처럼 영안이 열려서, 스데반 집사처럼 영안이 열려서 어, 하늘 보좌에서 천국에서 어, 스데반 집사를 내다보며 일어서서 스데반 집사를 내다보고 있는 그 주님의 모습을 영안이 열려서 천국을 바라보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깨닫는 은혜가 우리 이여전도 여러분들, 예? 형통할 때 주의 일 열심히 하세요. 공부할 때 자기 자신을 어? 공부할 때 자신의 상태를 볼 줄 알아야 되고, 또 심판이 있음을 여러분들이 볼 줄 알아야 되고, 곤고한 이웃을 볼 줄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곤고한 때일수록 더욱더 주님이 계신 천국을 소망하면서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어거스틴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매일 당하는 그날을 우리 일생의 최후의 날과 같이 여겨야 한다. 그래서 솔로몬은 제가 참 좋아하는 거. 자, 전도서. 자, 결론. 전도서 자, 십이 장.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말씀. 전도서 십이 장 십삼 절 십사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전도서 십이 장 십삼 절 십사 절. 자, 형통한 날, 곤고한 날에 그 일의 결국을 들었으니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여전도의 회원 여러분, 이 여전도의 회원 여러분, 결론입니다. 결론. 자, 십삼 절 십사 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명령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사람의 본분이니라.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리라. 아멘. 형통한 날, 곤고한 날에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뭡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 하나님의 심판이 있음을 기억하고 형통한 날, 곤고한 날을 살아가는 우리 이여전도의 회원 여러분들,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이런